첫 번째 거는 크래미입니다. 여기에 넣을 거기 때문에 반 자를게요. 칼도 있어도 좋아. 반 잘랐고 크래미 올렸어. 근데 여러분들 이거 얼마나 눌러야 돼? 아, 3분간 공회전을 시켜야 된대요. 예. 3분간 공회전을 시키고, 야, 그 지글지글 소리 들려요, 여러분들? 지글지글 지금 소리, 예열됐어, 지금. 지글지글 소리 들리죠? 자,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. 연기 올라오는 거 보여요, 여러분들? 오, 맛있는 냄새! 지글지글 소리, 야, 야. 설명서. 한 3분에서 5분 정도. 15분 아니야. 3분에서 5분 정도래. 3분에서 5분 정도 있다가 여는 거래요. 자, 그동안 우리 여러분들이랑 같이 얘기하고 있자. 유튜브 친구들, 웨이팅, 좀 기다려요. 크래미는 2분만 하고 열어봐. 아, 열어야 된다고? 짜잔, 짜잔. 여러분들 공개! 야, 이거 뭐야 이거? 먹어볼게요, 먹어볼게요. 야, 이거 모양도 되게 이뻐. 야, 완전 맛있어. <laughs> 핫바 어때요? 마지막에 달달한 걸로 박자. 콜? 여러분들? 마지막에는 저거 있어요. 지금 꿀호떡도 있고 있으니까. 오, 괜찮다 이거. 새우핫바. 누룽지 와플 되겠다. 그러게요. 누룽지 있으면은 해봐요. 나 누룽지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거 갖다가 해볼게요. 또 모양을 내야죠. 잘라갖고 대각선으로 자를게. 대각선으로. 자, 다음에 이거 눌러볼게요.
잠깐 열어보라고? 잠깐 열면 안 될 것 같은데. 잠깐 열면 망하지 않을까? 부침개 반죽, 그거 나중에 한번 부침개 반죽도 할게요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 열어볼게요. 자, 오픈! 야, 이거 최곤데? 여러분들, 이거 최곤데요? 야, 진짜 맛있다, 이거. 사주신 건데, 제 팬분이 사주신 건데, 이거 너무 좋다. 감사합니다. 야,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, 이거 익으면은 얼마나 맛있을까. 근데 이거 본 거 중에 여러분들, 유튜버 분들 중에, 응? 이거를 기름을 안 하시고 버터를 발라서 해 드시는 분들도 맛있어요. 해시 브라운 먹으면 그 감자 그거 아닌가? 감자?
선 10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더 주세요. 뭐 삼촌 새끼가 저래 으.
삼촌 새끼니까 이러지. 이거는 얼마나 눌러야 될까요, 여러분들? <clears throat> 이건 얼마나 눌러야 될까? 우리 뽀라가 또 이렇게 육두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렇게 한 방에 백두산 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한 방에 5,050개 사랑한다. 오늘 이거저거 많이 눌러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네요. 야, 여러분들 이거 한 번씩 해먹어 보세요. 여기 저기 자꾸 앞광고라고 하시는데 광고 아닙니다. 저 이거 협찬 받은 적 없어요. 자, 어쨌간에 우리 유튜브 친구들도 한 번씩 한번 드셔보시고요. 우리 아프리카 친구분들도 꼭 한 번씩 드셔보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!